자, 기마대 원앙 가봐요. 자, 진마 면포고요. 그렇다면은 자, 기위상 좋습니다. 이번에 자, 좋아요. 자, 차가 한 칸입니다. 이거는 자, 대차하겠습니까? 자, 대차 후에 자, 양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고요. 자, 차가 이렇게 나간 게 어, 자, 이, 이수가 자, 양득은 일단 어, 자, 우선순위가 아니고 이거는 아, 여기를 먼저 그렇습니까? 뭐 마치 그 예상했다. 자, 상이 뜨는 변화, 어, 아니면 그 마가 뜨는 변화 두 가지 보고 있는데, 자, 분명 어, 차이점이 있는데요. 자, 마가 뜨면서 일단은 그렇지, 여기가 일단 그 여기가 좀 싫으니까 자, 이쯤에서 어, 전투를 붙이고 나서 그렇죠. 상대분이 먼저 안 잡는 게 그 좋은 판단 같, 같아요. 일단은 자, 진마 후에 자, 기포하면은 그렇죠. 그 느낌이 자, 포를 넘죠. 그 상이 이제 걸렸죠. 이거 한 수는 공격도 이제 할 겸 그 수비 이제 할 겸 자, 좋은 한 수의 가치가 그 되고요. 자, 엘브 한 방이 어찌 됩니까? 엘브 한 방을 보고 있는데 포를 이렇게 걸고 나서 그 이 순간이 중요한데 차를 거는 반발 그 예상했습니다. 이러면은 야, 설마 상을 그 잡을까? 그렇지. 그 장군이 그 안 좋으니까 그렇게 둘 수가 없고요. 지금은 그 상이 걸렸는데 그 전에 자, 상대 말을 겁니다. 그 마는 그 어찌 이제 하겠습니까? 그렇다면은 그 여긴데요. 그 상대 마가 여긴데 아, 말을 이렇게 포기한다. 자, 마나 살리기 좀 어렵다 판단하시고 그 맞아요. 어찌 보면 이게 지금 두는 수순이 아주 그 탁월한 선택이 그 될 수가 있죠. 맞아요. 아, 일단은 자, 탁월한 선택이 되고요. 기포를 거다는데 자, 터프하게 좀 두겠습니다. 터프하게 공격 지향적으로 한번 둬봐요. 그 어떻게 해요? 자, 강력한 레프트 한 방에 포가 괘씸했을 때 어? 아, 포를 안 잡는 판단, 이 차분한 판단 이 뭐야? 그럼 살려요. 아, 상대차가 공격수단을 좀 보시는 것 같은데요. 그게 아닌가? 그 진짜 그 노린 게 다른 게 이제 아니고 제가 이수를 좀 노렸고요. 어떻게 해요? 자, 강력한 엘브 한 방에 잡으면은 차장군의 그렇습니다. 아, 이 자신감 패기 뭐지? 차장군의 거의 그룹기인데요. 사가 잡히고 다만수. 자, 다만수 그 막기가 자, 상당히 곤란하죠. 그러면은 태빈 수고 있습니다.